두 함수 F와 G가 있다. 정수 K에 대하여 두 곡선 F와 G의 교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를 에이치케이라고 하자 그랬습니다. 점의 개수를 묻고 있습니다. 등식이 만족시키는 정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만약에요, 이 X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보통 이제 는 해가지고 방정식 풀이 문제가 됩니다. 근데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 이렇게 묻는 거는요, 보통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을 해요. 그래프 그려서 이 교점. 그래서 그래프적으로 접근해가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. 그래프를 그릴 때는 자, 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요 값과 요 값 한번 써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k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k. 자, 우리 이 방정식의 해를 우리 그래프를 이용해서 보려고 하는 거죠. 근데 문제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꼭 이, 이 상태로 좌변과 우변을 그릴 필요는 없어요. 지금 보면은 우리가 k 값이 바뀌면서 지금 해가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변화를 봐야 되는데 k가 왼쪽과 오른쪽 둘 다 있잖아요. 그럼 두 개 다 변하면은 우리 그래프 분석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 식을 적당히 변형시킵니다. K를 하나 넘기는 게 좋겠죠. 한쪽으로 몰아주는 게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이 케이 이렇게 되고요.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그러면은 k가 바뀌는 건데 바뀌는 게 한쪽에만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놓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이 쉬우니까 오른쪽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이거를 제가 G-라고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이거를 얘는 뭐 F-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G- 그래프는 점근선이 일, 영 여기가 점근선 되겠죠. 이렇게 점근선이 되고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. 그리고 F- 좌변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요, 점근선이 영, 이 케이가 되겠죠. 일단은 k가 영일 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k 값이 바뀌면 어떻게 된다? 이 그래프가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겠죠. 이쪽. 양수인 것만 지금 보는 거죠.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가 우리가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쪽 위주로 보면 됩니다. 이쪽은 볼 필요가 없어요. 이쪽 위주로 보겠습니다. 지금처럼 여기 k 값이 영일 때는요, 교점이 여기 하나 나오죠. 양수인 범위에서 이쪽만 봅니다. 하나. 근데 k 값이 만약에 작아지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내려가도 여전히 여기서는 항상 교점이 하나 생기겠죠. 그리고 이쪽에는 생기지 않겠죠. 그래서 k 값이 지금 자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교점이 이쪽에서 하나 생기고요. K 값이 영보다 조금이라도 크면요. 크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이쪽하고 또 만나는 게 또 생기겠죠. 교점이 두 개가 돼요. 그리고 아무리 많이 올라가더라도 여기는 점근선 때문에 이런 식이 될 거니까요. 여기서는 무조건 하나 생기고 여기 또 생기니까 두 개. 그래서 K 값이 자 영보다 크면은 두 개의 교점이 생기고요. 양수인 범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교점이 하나입니다. 이 에이치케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치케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이렇게 되겠죠.
자, 영을 기준으로요. 자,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교점이 하나 이렇게 되고요. 영보다 클 때는 교점이 두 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만족하는 K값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케이가 있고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가 있는데요. 더해서 사가 돼야 돼요. 근데 최소 지금 교점이 다 일씩은 나오죠. 일씩은 나와요. 일 또는 이인데 K 값이 크면 클수록, 이렇게 크면 클수록 어느 순간부터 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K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가 있으면 이 값이 얘보다는 크거나 같은 값이 나와요. 나오는데 더해서 사입니다. 최소한 일씩은 있어야 되는데, 자, 언제 커져야 되냐? 하나 커진다면 요 값이 이가 되면 되겠죠. 그러면 일, 일, 이가 되면은 더해서 사. 이런 상황이 돼야 돼요. 즉 k 플러스 일을 대입했을 때는 교점이 하나. 근데 교점이 한 개 나오기 위해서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죠. 그래서 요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겠죠. 어차피 우리 정수에서 따지는 거니까요. 일단 마이너스 일일 때 볼게요. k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자, 이것도 일, 일 나오고요. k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이 하면은 에이치 일이 되겠죠. 에이치 일은 이. 맞죠? 그쵸? k는 마이너스 일이면 상황이 맞네요. 그럼 더 작아서 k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다 일, 일, 이것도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에이치 영 되니까 이것도 일 나와요. 이렇게 일 나오기 때문에 얘는 만족하지가 않고요. K가 하나 더 커서 영이라고 하면 자, 이거는 영 집어넣으면 일, 영 집어넣으면 에이치 일이 되기 때문에 이 값이 이, 이것도 이, 일, 이, 이가 나옵니다. 이때부터는 다 오가 되겠죠. 그리고 영보다 큰 것들도 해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 하나만 나옵니다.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. 이 부분이에요. 얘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. 우리가 이 방정식 문제예요. 지금 뭐냐면 이게 주어진 거는 함수인데 어차피 교점을 구하라면 교점을 구하라면 방정식 풀이랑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방정식을 함수를 이용해서 풀 때 는을 기준으로 해서요. 는을 기준으로 해서 꼭 이대로 푸는 게 아니라 적당히 이 평행이동, 평행이동에 이항을 해서 이항을 해서 그래프를 그리기 쉬운 모양으로 바꿔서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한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